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증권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이효석의 iDEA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확실성이 확대됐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음, 지금 확, 불확실성이 지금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어, 어제 사실 미국 시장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어, 미국 시장에서 일단 빅테크 중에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먼저 실적이 발표됐는데 실적의 내용도 그렇고 어, 숫자도 그렇고 상당히 좋은 모, 모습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주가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좀 많이 빠졌고요. 어, 이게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슈라기보다는 어, 일단 전반적으로 매크로 상황이 좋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계속 저도 말씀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그 생각이 바뀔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이지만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좀 크게 확대될 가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네, 하나씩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안타깝게도 음, 어제 이제 시장의 흐름은 좀 전체적으로 많이 빠졌는데 어, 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은 어, 장 막판에 낙폭을 더 키웠다라는 겁니다. 결국 마지막에도 반등을 하지 못하고 이제 끝났다라는 것이 영향이고, 어, 이게 이제 프랑스도 봉쇄를 한다라는 얘기가 좀 전해졌던 것 같습니다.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음, 주식시장이 어제는 뭐 누가 많이 빠지고 누가 많이 뭐 좀 덜 빠지고 이런 것은 크게 의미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까지 어, 주가는 빠진 상황이고요. 특히 조금 안타깝게 제 생각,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좋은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오 퍼센트나 하락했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지이 그리고 에이티피 뭐 이런 아주 특이한 몇, 몇 개의 종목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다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이제 빅테크라고 얘기하는 애들의 주가 레벨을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뭐 차트는 주가의 흐름을 보려고 좀 참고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삼월 저점 대비로 해서 이렇게 쭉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음, 좀 이게 차트만 놓고 보면 뭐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지금 마지막에 여기서 어, 수렴된 후에 이게 조금 안 좋은 모습, 그리고 애플도 마찬가지 그런 모습을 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역시 마찬가지고요. 근데 아마존은 아직은 그래도 아직은 괜찮은 것 같고, 구글은 워낙 좀 언더퍼폼하는 했던 주식이기 때문에 뭐 이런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이 그림에서 나타내는 것은 일단은 몇몇 종목들은 조금, 어, 그러니까 차트로만 보, 보면 조금, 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차트인 것은 맞습니다. 어, 그런데 뭐 차트만 가지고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런데 어쨌든 그런 상황이다라는 걸 점검해 보기 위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음, 주가가 뭐 여기서 어떻게 될 것 같냐, 뭐 더 빠질 것 같냐, 오를 것 같냐, 그런 잘 모르겠지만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고, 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어, 하나씩 점검해 볼게요. 일단은 터키 리라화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리라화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지난주죠. 이번 주부터 해서 얘, 얘가 좀 급격하게 또, 어, 약세를 보이면서, 어, 이게 지금 팔, 팔 리라가 좀 기준선이긴 했는데 팔 리라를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이게 지금 신흥국 중에서 가장 이-, 말이 많이 나오는 데가 이제 터키이고요. 그렇게 된 이유는 여기는 지금 이미 금리도 낮은 상황인데 외국인들에 대한 그 시각도 좋지 않아서, 어, 올해 지금 외국인 자본이 주식하고 채권 합쳐서 빠져나간 규모가 백삼십삼억 불 정도 수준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 이후 가장 큰 규모로 지금, 어, 투자자들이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신흥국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환율이 이렇게 좋은데 왜 외국인이 안 살까 그런 생각을 할 때 제가 이제 그때 터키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음, 외국인들의 시각은 신흥국에 대해서는 여전히 보수적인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가입니다. 어제도 유가가, 어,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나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어, 일단 유가는 지금 최근에 뭐 여름에 다른 자산들 랠리 할 때도 못 올랐고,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그 사월 이십일일이죠. 사월 이십일이 사실 유가가, 어, 마이너스 사십 불 갔던 때예요. 예. 그래서 이때가 가장 그 유가에 대한 시각이 안 좋았을 때죠. 그때 당시에 이제 커브는 뭐냐면, 어, 예를 들자면 이 커브는, 어, 이 만기 때, 오월 만기 때 얼마가 될 것 같니? 그, 그 오월 만기물은 그러니까 이천이십팔 년 구월 만기는 얼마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점을 찍은 겁니다. 예, 먼 미래에 어, 얼마가 될 것 같은지를 점을 찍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사월 이십일일 날 파-, 검정색 선은 사월 이십일일이고요. 빨간색 선은 어제인데요. 이 그림이 잘 보시면, 어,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근월물이라고 얘기하고요. 얼마 남지 않은, 음, 만기가 얼마 남지 않은 거죠. 요거는 이제 원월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원월물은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먼 미래, 중장기 유가에 대한 전망을 나타낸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요. 사월 이십일 유가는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올라왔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다시 반대로, 반대로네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 현재 기준으로 보면 지금 최근, 그러니까 근월물의 유가에 대한 전망은 올라간 건 맞아요. 유가는 지금 마이너스였을 때보다 훨씬 더 지금 사십 불 수준이니까 올라왔잖아요. 그런데 먼 미래에 대한 전망치는 낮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음, 저는 이게 좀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유가에 대해서는. 어, 그래서 장기 유가는 우리가 내년 이 분기를 기저유가 얘기하고 막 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원유가 유가가 많이 빠지지만 않으면 뭐 이런 얘기를 막 항상 많이 하는데, 음, 그런 부분이, 어, 조금 약간 나이브한 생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래서 유가가 좀 타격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시장에서, 주식시장에서 주식에는 정말 수많은 종목들이 있잖아요. 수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그 종목들은 다 개별적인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이익이 있고요. 개별적으로 적용되는 금리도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런데, 음, 이런 부분들이 다 반영돼서 각자의 음, 각자의 이유 때문에, 각자의 뉴스도 이-, 있고 뭐 다 나름대로의 이슈 때문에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어, 맥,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맞아요. 주식은, 모든 주식은. 그런데, 어, 주가가 가-, 모두 같이 움직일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가장 크게 확산됐던 삼월 달 같은 경우에는 우르르 우르르 빠지고 우르르 우르르 오르고 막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이게, 어, 매크로의 영향력을 나타내는 그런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걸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중에서 하락한 종목의 비중인데요. 그러니까 삼월 달에 이게 지금 구십을 넘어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간헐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있는, 있는 상황이라는 건 문제가 없는데, 여기 지금 여기 보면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어제 하락한 종목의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매크로의 영향력이 좀 다시 커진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다른, 다른 뭐 유동성 지표라든지 이런 부분은 아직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아, 아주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지는 않, 않으셔도 되지만, 음, 어쨌든 유동 그 매크로의 영향력이 좀 커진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빅스는, 어, 십일월 만기, 그러니까 대선이 있는 십일월 만기도 있지만 지금, 지금 당장, 당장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빅스 지수도 아, 상당히 뭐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 사십 포인트까지도 오른 상황이고요. 요거는 지금 아마도, 어, 제가 보기에는 트럼프가 당선이 될 것 같다라기보다는 이, 이거, 이건 거죠. 자, 이제 바이든의 블루 웨이브 얘기가 있었고 트럼프가 된다. 가능성은 크지 않았었잖아요. 근데 이 중간에 있었던 게 이제 불복 시나리오인데, 이 불복 시나리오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커지고 있다라는 게 이제, 어, 불확실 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희가 이제 한대훈 연구원하고 지난 이 주 전에 스크린 자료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도 요럴 가능성, 이게 이제 변동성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이 좀 확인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어요. 대선이라는 게 원래는 대선이라는 게 불확실성 해소로 끝날, 끝나기를 바랬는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다시 말하면 불확실성이 상당히 커진 상황이고요. 자, 이게 빅스를 기준으로 거꾸로 이게 여기서 얼마나 더 올라갈지 알 수 없지만 유월 달보다는 지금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이때는 뭐 근데 이제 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 주식을 사시면 정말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빅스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항상 위기, 위기잖아요. 위기. 위험하기도 하지만 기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은 뭐 지금 상황을 보-, 봐야 되지만 분명히 기회도 있을 겁니다. 어, 그런 상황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이했던 거는 금리는 안 올랐다는 겁니다. 아, 금, 아니, 금, 금리가 못 빠졌다는 겁니다. 금리가, 어, 이런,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고 그러는데도 보통 그러면 금리가 좀 빠져줘야 되거든요. 뭐 구월, 유월 달에도 이렇게 금리가 많이 빠졌고, 음, 삼월 달에도 뭐 금리가 많이 빠졌고, 그, 그러니까 위험할수록 위험 선호도가 커지고 위험 자산, 안전 자산에 대한 선호가 커지면서, 어, 금리가 좀 빠져줘야 되는데 빠져주는 모습도 안 보였다. 서-, 별로 안 빠졌고, 그리고 삼십 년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소폭 금리가 올랐습니다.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이제 블룸버그 기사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와요. 첫 번째는 금리 레벨 자체가 너무 낮아졌다. 금리 너-, 레벨 자체가 너무 낮아졌기 때문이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음, risk parity 하는, 그러니까 그 자산 배분하는, 어, 펀드에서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 어, 이게 이제 그 자금 환매가 많이 나오면서 여기서 제대로 된 플레이를 못하고 있는 거다, 이런 얘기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세 번째가 이제 지, 올해 이번 주에 제가, 음, 와이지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옵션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 옵션 시장에서 지금 금리가 엄청나게 많이 오를 거라는 베팅이 지금 돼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영향을 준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즉 이만큼 이게 금리가 상승할 거라는데 베팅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지금 못 내려가게 지금 막아놓는 그런, 어, 투자자들이 있는 것 같다. 이라는 그, 그냥 말 그대로 추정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런 정도의 추정. 뭐 근거는 없고요. 옵션 포지션이 숏, 그러니까 숏 베팅이 많이 됐다라는 것만 근거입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바이든이 이 생각은 좀 해봐야 되잖아요. 지금 최근에 바이든이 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여기에 대한 대비를 하신다고 이제 많이 바이든 트레이드를 많이 했는데, 만약에 트럼프가 되거나 아니면 불복이 될 경우에 어떻게 생-, 될까 생각해 보면 저는 딱 한 가지는 조금, 어, 확실 그 가시성이 높게 금리가 많이 내려갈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리가 좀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그, 금리가 올라갈 거라는 거에 베팅이 좀 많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재정 정책이 많이 써질 거다, 쓸 거다라는 것에 대한 그 이슈가 있어서 금리가 많이 내려갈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에스케이증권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어, 첫 번째 경, 주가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경기가 좋고 실적이 개선이 되는데 유동성 환경은 계속됩니다 라는 거잖아요. 세 번째는 플러스 어, 이게 지금 인플레이션은 없다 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이 환경이 바뀐 거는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년도 주식시장에 대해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전망은 변함이 없지만 지금 이제 좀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오늘 여러 가지 이유로 말씀드렸고요. 대신에 이제 마지막으로 유동성은 어, 이씨비가 계속해서 자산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연준은 쉬고 있지만 이씨비는 열일하고 있다, 어, 라는 얘기고요. 연준은 쉬고 있지만, 어, 이씨비는 열일하고 있다. 그리고 오늘 밤에 이씨비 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는 아마 이씨비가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안 좋아졌으니까 그냥 우리 돈 더 풀 테니까 좀 걱-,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세요 이런 얘기를 할, 할 것 같고요. 이것만 가지고 이제 시장이 안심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어, 연준이든 이씨비든, 어, 좀 부양을 더 하려는 의지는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언제 안정이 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계속해서 모니터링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불확실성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좀 어려운 환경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불길한 예감 뭐 들지만, 어, 투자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하셔야 되는 거고, 어, 보야지, 어, 예지입니다. 항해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어, 건강 잘 챙기시고 또 멘탈도 잘 챙기시고 이렇게 해서 꼭 좋은 성과를 내시기를 때까지, 어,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힘내시고요. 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